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빙하. 오늘 영상은 상당히 중요하니 꼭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전 공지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 뵙고 싶어서 서울에서 오프라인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하기로 좀 급하게 결정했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 그 이유가 오늘 영상 내용이니까 한번 잘 들어봐 주시고요. 2월 26일 수요일 오후에 할 거고 신청은 지금부터 아래 링크 통해서 확인 및 가능하세요. 그리고 일정 내시고 필요하신 분들만 와주세요. 대신에 제가 아시겠지만 제가 뭐 강의하기 전에 막 오면은 엄청 스페셜한 뭔가가 있으면 이런 적 없잖아요. 오면은 뭔가 좀 중요한 거를 여러분이 직접 느끼게 해드릴게요. 이번 오프라인 강의를 오시면은 막 이게 이상한 거 막 특별한 비법 이런 거 없어요. 근데 오시면은 여러분이 온라인에서 느낄 수 없는 거 느끼게 해드릴게요. 제가 그런 경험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 한번 좀 생각해 봐 주시고요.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렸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 풀릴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지 오래됐는데 그거는 이제 5년 제한 때문이고요. 실제로 풀릴지는 알 수 없었어요. 지금 현재 정권에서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었죠. 지금 아파트로 따지면은 305개 단지에서 지금 14개 남았습니다. 이번에. 다 푼 건 아니에요. 뭐 신통도 남아있고 지역들도 남아있는데 일단 풀린 지역들의 아파트 대충 이제 제외하고 남아있는 것만 대충 알려드리면 일단 잠실에 잠실주공 5단지랑 우성 1, 2, 3, 4차 그리고 아시아선수촌 남아있고 대치동에 우선미 우쌍상 은마 이렇게 남아있고 그리고 삼성동에 진흥 남아있고 그리고 아마 저기 청담동에 현대 1차 남아있을 겁니다. 요렇게 남아있고 나머지 뭐 엘리트레 여기가 이제 풀려버린 거죠. 그리고 전 이거 토지거래 허가제 풀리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풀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다 말씀드렸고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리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드린 지 1년이 넘었어요. 그냥 다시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자, 토지거래 허가제 풀리면요. 풀린 아파트 더 올라갑니다. 왜냐면 돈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전세 끼고 살 수 있으니까. 여태까지 사고 싶었는데 못 산 사람들 살 수 있으니까. 제가 잠실 엘스 여러분 18억 중반에 나왔을 때 영상에서 추천했다가 욕을 그렇게 먹었었잖아요. 제가 잠실 엘스 18억 5천 이 바닥 찍고 올라갈 때 21억에서 이런 말씀 드렸어요. 21억에서 내가 장담하는데 여기 30억 넘어간다. <laughs> 오래 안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 마래푸 20억이랑 잠실 엘스 30억, 헬리오시티랑 포레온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예 정부가 나서서 도와주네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요, 여러분 일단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절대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토지거래 허가 이거 할 때부터 사회주의라고 말도 안 된다고 이걸 국민들이 가만히 참고 있는 게 신기하다라고 고래고래 노래노래를 질렀고요. 이 의견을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꼬일 대로 꼬인 이 부동산 시장에서 25년도에 토지거래 허가제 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안 되냐? 시세가 더 올라갈 게 뻔하기 때문이에요. 시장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왜 안 된다라고 표현을 했냐? 현재 정권의 부담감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지만 왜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릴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오늘 주요 내용인데요. 각자의 정치를 하는 정권이기 때문이에요. 각자 각자 정치를 하고 있어요. 정치 얘기 조금만 할게요. 이 토지거래 허가 이거는 오세훈 서울시장님 책임이에요. 맞죠? 이건 제가 꼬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분이 지정하고 풀고 하는 건데 토지거래 허가제는요, 이렇게 아파트 가격 오르는 거 막으려고 생긴 시스템이 아니에요. 국가의 중요한 공공개발을 함에 있어서 토지 가격이 부작용으로 올라가면서 개발에 문제가 생길까봐 만들어낸 선순환 제도인데 아파트값 막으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국민들이 워낙 아파트값에 예민하니까 뭐 했죠. 찍소리 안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세요. 원래 뭐 한동훈 장관님, 오세훈 서울시장님, 뭐 원희룡 전 장관님, 뭐 의원님 이런 분들 뭐 얘기하면 대충 느낌 오시잖아요. 근데 지금 분위기 봤을 때 원래 가장 강력했던 한동훈 장관님이 예, 좀 그럼 오세훈 서울시장님은 지금 생각이 많으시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깔끔하게 그냥 정치, 자기 정치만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토지거래 허가제를 풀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왜냐? 거기가 표밭이에요. 오세훈 서울시장님. 그럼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 이제 합리적인 게 부동산학적으로 보면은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 풀면 안 돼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은 다음에 그 해당 아파트들 어떻게 됐죠? 미친 듯이 올랐죠. 지금 신고가 찍고 있어요. 매물도 없어요. 아예 다른 세상이에요. 매도인이 갑이에요. 나가보세요, 여러분. 지금 더 심해요. 이제 풀렸잖아요. 이제 난리 날 겁니다. 지금 왜 풀어요? 아, 여러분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규제를 푸는 걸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야, 저놈은 왜 풀었는데 난리냐? 그게 아니라 너무 이상하잖아요. 자, 그러면 거기 갈 거예요, 여러분. 뭐 살 수 있는 분들은 사세요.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제 풀린 데 중에 노릴 곳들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가격에도 사야 되냐? 풀렸잖아요. 사야 돼요. 자기 상황에 맞춰서 사야 돼요. 왜냐면 이게 지금 못 가는 구조가 아니에요. 가격 자체는 높은데 못 가는 구조가 아니란 말이에요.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렸죠. 저는 그리고 바로 오프라인 강의로 여러분 얼굴을 만나기로 결정을 합니다. 급하게 결정했어요. 장소도 오늘 컨펌 났어요. 오늘. 지금 영상 찍는 오늘. 자, 그러면 제가 왜 이러느냐. 특징을 파악을 해야 돼요. 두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첫 번째, 이거는 희망회로예요. 예, 제 의견이 다른 분들 많이, 이건 희망회로라고 미리 밝혀요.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 편이 없어요. 그리고 이 정치권을 장악을 못했어요. 특히 공공기관 장악력이 매우 떨어졌어요. 왜냐? 지난 정권이 모든 걸 가지고 있고 컨트롤하기 때문에 이번에 계엄을 한 거고, 이거는 부분적으로 지금 점점 증명이 되고 있고 국민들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건 맞죠? 결론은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는 바와 현재 정권이 해온 일은 차이가 있어요. 각자 자기 정치한 거예요. 원희룡 장관님 그냥 자기 정치한 거예요. 이거 막 이렇게 미화시켜줄 마음 없는데요. 왜냐면 너무 시스템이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경제랑 부동산만요. 아무튼 따로따로 국밥이에요. 오세훈 서울시장님 지금 보세요. 지금이 토지거래 허가제 풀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정말로? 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타이밍이 맞아요, 이게? 각자 정치하죠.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했죠? 예, 다주택자는 사회적이 아니다. 임대주택을 제공한다. 밀턴 프리드먼 얘기까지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일어난 일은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신 내용이랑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무슨 말이냐? 컨트롤이 안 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일단 제가 첫 번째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컴백해서 핸들을 더 꽉 잡고 차를 좀 더 많이 장악하게 되면은 이 자동차를, 국가란 자동차를, 그러면 달라질 수 있어요. 예전에 했던 얘기가 점점 더 현 정권의 실행으로 옮겨질 수도 있어요. 야당과의 관계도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취득세 시행령으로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는 거 되게 많아요. 일단 이걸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 각자 정치인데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 풀었죠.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거 지금 아무도 신경 안 쓰시는데요. 이거 반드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돼요. 내년에 지방선거예요. 각자 정치하는 지금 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지방선거 전에 어떤 것들이 나오죠? 역사적으로 그냥 다 기록만 찾아보세요. 요번에 총선 때 뭐 나왔었죠? GTX A, B, C, D, E, F, G, H, I 나왔었죠. 어디 갔습니까? 김포 서울 언제 됩니까? 이것만 나왔습니까? 매일매일 부동산 관련된 호재가 나왔죠. 지방선거는 더 심해요.
지금 지방의 표심이 어디로 갈까요? 지방의 집주인들 많아요. 내수가 안 좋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잖아요. 이거 지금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오세훈 시장님 이번에 인기 내려갈 것 같잖아요. 오세훈 시장님 옛날에 캐삭방 있던 분이에요. 보통 분 아니에요. 그리고 수재인 건 다들 아시죠? 아무 계산 없이 했을까요? 지금 소리 소문 없이 웃고 있는 분들 많아요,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지방선거 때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이 행동, 서울시장이잖아요. 그리고 광역시장, 그리고 지방단체 관련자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그리고 27년도에 대망의 대선이 있어요. 대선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경제예요. 내수 경기. 여태까지 저한테 아니라 아니라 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한국 내수는요, 부동산이랑 연결돼 있어요. 지금 부동산 안 살리면 내수 못 살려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뭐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 인상 이런 개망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안 돼요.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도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요. 국가 망치는 사람들이에요. 반국가 세력 그 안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거 계속 외치겠죠. 재벌들 망쳐라, 기업들 망쳐라, 사장들 망쳐라, 최저임금 끝까지 올려라, 일 많이 시키지 마라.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생긴 거예요. 지금 이제 토지거래 허가를 풀었단 말이에요. 부동산 규제를 풀었어요. 이거 되게 큰 규제예요, 여러분. 엄청 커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규제를 풀겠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땐. 뭘 위해서? 정치를 위해서. 그럼 앞으로 어떤 쪽으로 갈까요? 여러분 생각을 해요. 어떤 쪽으로 갈까요? 왜 소설 쓰냐고요? 여러분 소설 맞는데요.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부동산의 역사입니다. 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그럼 예전 정권들은 왜 갑자기 규제했다가 풀었다가 규제했다가 풀었다가 왜 그럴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규제 풀면 사람들이 박수 쳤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옛날에도 규제 풀면 난리 났었어요. 근데 일정 타이밍이 되면 규제를 막 풀어요. 막 부양합니다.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선거. 야, 설마 그랬겠냐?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없으면 공부하세요? 대입 이거 없으면 학원 못 돌아가요. 대입이 있어야 돼요. 고시, 공무원 시험, 무슨 무슨 고시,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의고사 이거 없으면 사람들 공부 안 해요. 선거가 이거예요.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절대 아니에요. 벌써 시작됐죠. 큰 시그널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토허제 풀린 다음에 가격 한번 바뀌는 거 봐보세요. 이미 지금이 아니라 이미 몇 달 전부터 현장은 반응하고 있었고 이제 이 타이밍에 푼다는 건요, 부동산학적으로 경제학적으로 계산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정치학적으로만 계산이 가능합니다.
참 이게 시장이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저는 저와 함께하는 분들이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좀 세게 말씀드려봤습니다. 같이 지켜봐 주세요. 25, 26, 27은 기회의 시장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기회의 시장이 왔어요. 여러분들은 뭘 하고 계십니까? 라고 여쭤보고 싶어요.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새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